맛있다. 비벼 먹기엔 좋은 거야. 달달하고. 너 버터 묻혀있잖아.
왜 웃기지?
왜 웃긴데?
후딩고 입술이 웃겨.
여기 입술 두껍지? <laughs> 입술 부어서 그래.
아, 귀여운데 후딩고. 패션 비슷한데?
비슷하다고 하지 마라.
귀여운데 우리?
안 해. 어이. 너무 없어.
밥 같아. 이런 거 나오는 브이로그는 없겠지?
Yes. 가자미.
아니 그럼 뭐하러 틀어? 내 에어컨 틀고 다 했는데.
요거트 얼린 거. 맛있을까?
몰라, 궁금하지.
응.
근데 이거 하고 우리는 과일 얹어 먹으려고. 어머 어머, 안 잘리는데?
우와, 우와.
이거 전에 이렇게 했어요.
유진이한테 고문이한테 얘기해보라고 할게.
근데 일요일에 너 어쩌면 가? 전화 온다. 야, 미쳤어. 진짜 포옹 과한 포옹 아니라고 했잖아.
입안 한가득 초코 넣어서 드셔보셨어요, 여러분?
링겔도 맞고 비타민 주사 맞으라 그래.
너무 먹다만 계란말이.
비타민 주사. 지가 파먹음. 야, 비타민 주사 맞으라 그래.
네?
비타민 주사. 야, 당신이 보면은 왜 학생이 국밥이야? 나 국밥 맨날 먹어.
오늘의 산책 플레이리스트는 걸을 때 자존감 높여주는 음악. Let's get it started. <laughs> 삐용 태풍 온다. 삐용 삐용 뿌지 뿌지 삐용 삐용. 클럽 클럽 클럽. 왜 이렇게 어렵지?
다 먹었어? 야, 샐러드 다 먹은 거.
먹어보려고.
진짜 맛있어.
낭낭도 진짜. 말도 한 번은 찍어.
오, 너무 찍을 게 많아.
어제 종환이 만나서 오늘은 근무 아니야?
어?
오늘은 근무 아니야?
누구?
종환이. 종환이 일하지? 열심히 약 닦는 중. 저기 저기 하겠다. 재미없겠다. 맨날 똑같은 거. 한지는 줘봐. 호진아, 너 카메라로 예쁘게 찍어줘.
뜨거울 수 있어서 손잡이 같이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빨리 찍어줄래?
낑겨있는.
이거 진짜 푸짐해요. 진짜 부드러워. 먹었어? 응. 응, 고기가 진짜 좋아. 대박. 아, 이미 아빠 하나 다 먹는데. 왜 이렇게 빨라?
저 먼저 해야 되나?
모르겠어.